지하로 온 것 같은데?
뭔가 냄새가 우리 위층에서 난 것 같아.
아, 냄새가 나긴 했어?
근데 아니야, 냄새가 안 났어.
근데 문을 열었더니 냄새 났어? 아, 씨. 어떤 새끼 뭔 짓 한 거야?
안녕하세요. 긴급 상황입니다. 지금 저희 자기 직전이었는데 갑자기 호텔 화재 경보가 울려서 <laughs> 지금 승민이는 빨개 먹고 있다가 씻고 나왔거든요.
나온 게 레전드야. 아, 나 아무것도 안 해본 거 아니야?
<laughs> 근데 지금 화재 경보 울려서 나왔는데 아무 일 없는 것 같고요.
아무 일이 없는데.
뭐 별일은 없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
야, 우리 근데 문 닫았냐, 아예?
아, 근데 승민이가 키 갖고 나왔어.
아, 키 갖고 나와서? 잘했다.
대만 컨텐츠를 막 쥐어짜서 줄 필요는 없는데.
이거 유튜브로 이거 막 영상 만들면 좀 지릴 것 같은데.
이거 1년치 우려먹겠다.
아, 근데 진짜 개 무서웠어. 나 지진 난 줄 알았잖아.
그러니까. 아, 근데 뭔가
아, 심장 아파. 아, 내 심장.
아, 그거 녹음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사이렌 소리 어떻게 났어?
진짜 무서웠겠다, 얘는.
형, 머리 말리는데 잘못 들었나?
<laughs> 얘는 진짜 무서웠겠다.
어.
잘못 들었나?
잉.
아니, 나 안 그래도 샤워하는데 머리 말리는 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야, 밖에서. 누가 와서 머리 못 말린 거 말리나?
어.
둘 중에 한 명이?
어.
잘못 들었어. 그런가 보다 하고 나와가지고 머리 말리는데.
이거 다 들어가는데, 다시?
그니까. 다시 들어갈게요. 치영이 자다 깨서 고생했습니다.
내일 아침 다시 고기 줘야 되는.